할까봐, 뭐 할까봐, 싫어할까봐, 부정적으로 나한테 부정적인 피드백이 올까봐 아예 생각을 표현하지 않는 거야. 환장할 노릇이지. 뭔가를 자꾸 아까도 불만도 기회고 문제도 기회라 그랬어요. 우리는 뭐니까? 우리는 배우는 사람이니까. 배움의 자세가 다 뭐예요? 모든 게 기회인 거야. 다른 사람이 승질 부려? 그러면 저 승질을 어떻게 풀어줘야 되지? 저 화내는 걸 어떻게 해줘야지 저 사람 마음이 풀어질까? 이렇게 생각해야 되는데 네가 뭔데 나한테 뭐 화를 내? 구체적으로 얘기를 조근조근 하면 되지 왜 화를 내? 이렇게 나온다고. 항상 생각이 아, 상대방이 그렇게 나오면 그 순간에서는 내가 빨리 낮춰야지. 그쵸? 낮춰.
그쵸.
예.